안녕하세요. 유익한 라디오 뉴스 히든머니입니다. 최근 정부 지자체 가릴 것 없이 여러 가지 명목으로 각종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너무 많아 기간을 놓치거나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많아 이번 영상에서 6월에서 7월에 신청해야 받거나 미리 챙겨 알아야만 받을 수 있는 10만원부터 300만원까지 맞춤형 지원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 확인에 대상이 되지만 못 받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전북으로 앞서 아무 조건 없이 모든 도민에게 1인당 10만원씩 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는데 신청기간은 7월 5일부터 8월 6일까지로 모든 시군에 동일하게 적용되며 지급 대상에 도내 체류하는 결혼이민자와 영주 자격자, 지급기준일 이전 태어난 출생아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신청은 기존과 마찬가지로 요일별 오부제를 시행해 사시는 지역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하고 지급 방식은 무기명 선불카드로 카드별 통합은 불가능하고 1인 1카드로 발급하며 사용은 주소지 관할 시군에서 7월 5일 신청 즉시 유흥업소와 백화점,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공과금, 가맹 프랜차이즈를 제외한 타시도 본사 직영 프랜차이즈, 농협중앙회, 하나로마트 등을 제외한 곳에서 9월 30일까지 가능하며 기간 내 사용하지 못한 지원금은 소멸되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전북과 14개 시군에 이어 올해 하반기 전남의 각 시군별로 재난지원금 지급이 추진될 전망으로 고흥, 강진, 해남 등을 시작으로 영광군, 영암군, 완도군 등이 아무 조건 없이 누구나 1인당 10만원씩, 여수, 순천, 광양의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 등으로 인한 피해를 입은 유흥업소 등 1,200여 곳에 업소당 100만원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할 방침이며 광주를 비롯한 5개 구청은 현재는 지원금 지급 계획이 없지만 향후 협의회를 통해 논의해 결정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울산, 제주에 이어 부산까지 점차 확대되고 있는 교육재난지원금으로 제주는 지난해에 1인당 30만원의 희망지원금에 이어 88억 원을 추가 투입, 지원 대상은 만 3에서 5세 누리과정을 포함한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 및 특수학교 학생 8만 8천 명에게 1인당 10만원씩 지원하고 부산 역시 지난해 1인당 10만원에 이어 7월 내로 추가 교육재난지원금 지급을 추진, 지원금은 7월 9일까지 유치원과 초중고 34만 6천여 명의 스쿨뱅킹 계좌로 지원할 방침이며 광명시 또한 초중고교생 및 학교 밖 청소년에게 1인당 10만원씩의 지원금을 7월부터 지급할 전망입니다. 또한 고성군은 올해부터 만 13에서 15세 청소년에게 월 5만원, 16에서 18세 청소년에게 월 7만원씩 지원금을 지급하고 옥천군은 청소년 꿈 키움 바우처인 청소년 수당으로 13에서 15세 청소년에 7만원, 16에서 18세 청소년에 10만원을 각각 지급할 전망이며 광진구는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마을버스 교통비로 각각 연간 8에서 16만원을 지원하고 대전 대덕구의 경우 초등학교 4에서 6학년 어린이에게 매월 2만원씩 용돈 수당을 지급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현재 우후죽순 늘어나고 있는 입영지원금으로 구리에서 처음 시작된 이후 양평군, 남양주, 포천, 의정부, 성남, 하남, 안산, 경북, 김천에 이어 서울에서도 관련 조례 제정 후 1인당 10만원씩 지급할 방침으로 지급 대상은 현역병과 훈련병, 공중보건의, 공익법무관, 산업기능요원 등 병역법에 따른 병역 의무 이행 대상자로 장교와 부사관, 여군 등 지원 입대자는 제외됩니다. 다음은 접수기간이 단 3일밖에 되지 않아 빠르게 신청해야 하는 서울 청년수당으로 이번에 2차 참여자 4천여 명을 모집합니다. 선정 시 7월부터 12월까지 월 50만원씩 최대 6개월간 활동지원금을 지원하고 온라인 마음건강 상담, 취업 탐색 등 활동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여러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는데요. 지원 대상은 신청일 기준 주민등록상 서울에 거주하는 만 19에서 34세 중 최종학력 졸업 후 2년이 지난 미취업 청년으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더라도 주 26시간 이하 또는 아르바이트 등 3개월 이하 단기 취업자도 참여할 수 있고 소득요건의 경우 중위소득 150% 이하로 2021년 건강보험료 기준 지역가입자 27만 7,765원, 직장가입자 25만 2,295원 이하면 가능하며 모집인원 초과 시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이 낮은 저소득자를 우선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금은 사업 취지에 맞게 크게 제약이 없어 교육비, 독서실비 등 직접적으로 쓰는 비용뿐만 아니라 식비, 통신비, 교통비 등 다양한 활동에 사용 가능하지만 클린카드 기능이 있어 특급 호텔, 총포류 판매업, 유흥주점 등 전혀 무관한 업종에선 제한되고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지원제도, 실업급여, 기존 지원금 수혜자 및 참가자, 생계, 주거, 의료, 교육급여 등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며 제출 서류는 최종학력 증명서와 근로계약서가 필요합니다. 신청은 6월 14일부터 6월 17일까지로 서울 청년포털을 통해 온라인 신청하면 7월 9일 선정 결과를 개별적으로 확인할 수 있고 이후 계좌 개설 후 7월 28일 첫 지급하는데요. 만약 졸업 후 2년 이내라 자격 요건이 안 되는 미취업 청년 및 중위소득 50% 이하 차상위계층 청년 등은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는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신청하면 되는데요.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대해선 별도의 영상을 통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6월 1일부터 선착순으로 시행되는 경기 소비지원금으로 지난해보다 지원 금액을 대폭 확대하고 인센티브 지급 방식을 간소화해 현재 예산의 60% 가까이가 이미 소진된 지역이 있을 정도로 시민들의 반응이 좋아 6월 중순부터 당장 인센티브 지급이 중단될 수 있는 지역이 생길 수도 있으므로 영상 보시고 바로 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는데요. 지역화폐 20만원을 충전하면 35%인 인센티브 7만원을 지급, 27만원을 사용하는 걸 골자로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시행되는 이번 지원 사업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셨던 분들이라면 사용하지 않고 20만원 충전만으로도 기존 인센티브 2만원에 더해 소비지원금 5만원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고, 기존에 사용하던 분들의 경우 지역화폐로 20만원 결제 시 앞서와 마찬가지로 기본 인센티브 2만원과 함께 소비지원금 5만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추가 인센티브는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지급되며 사용처는 연매출 10억 원 이하의 매장 및 전통시장 점포 등에서 사용 가능해 대형 백화점, 대형마트, 유흥업종 및 사행업 업소, 프랜차이즈 직영점은 제외되고 소비지원금은 지급한 날로부터 1개월이 지나면 소멸되기 때문에 지급 후 빠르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6월에서 7월 알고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각종 지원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내년 대선을 앞두고 불거진 5차 재난지원금 전국민 보편지급과 함께 지방선거 또한 1년 앞둔 시점에서 정부에 비해 재정이 매우 열악한 지방자치단체들이 여러 정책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 앞으로도 이러한 추세가 이어져 현금성 지원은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으로 관련 추가 내용이 나오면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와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